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자, 여러분과 함께 건강한 자녀, 훌륭한 자녀, 지금 18강째 이야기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 18강 보면 멈추게 된다. 이 제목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사실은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. 어떤 부분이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보면 욕심을 좀 줄여라, 혹은 또 욕심을 좀 내려놔라 이렇게 하는데 말은 듣는데 실제로 해보려면 잘 안 돼요. 왜냐하면 어떻게 해야지 내려놓는 건지, 어떻게 해야 좀 줄이는지 그동안 뭐 해본 경험이 없어서 서툰 거예요. 자, 오늘은 자기 마음속 안을 좀 자세히 봐야지, 아, 이런 부분은 좀 심하구나, 또 이런 거는 조금 내려놓기가 쉽겠구나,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. 자, 자기 마음을 한번 들여다볼까요? 자, 자기 마음속을 내가 들여다본다고. 들여다보면 여러분 좋은 곳에서 살고 싶어요. 좋은 곳에 살고 싶다. 여러분 마음속에 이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어디 가다가 장소만 좋아도 야, 저 집 짓고 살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. 이게 돌아가시게 되면 어떠냐면 천상에 태어나고 싶다는 거, 이런 게 이제 평소에 내가 좋은 곳에 살고 싶다는 마음이 연결되어서 나중에는 천상에 살고 싶다, 천상에 살고 싶다는 욕심이 나와요. 바라는 마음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떤 마음을 갖고 있냐 하면 잘 보라고. 좋은 곳에서 뭐 하고 싶어요? 혼자서 떨렁 앉아 있고 싶어요? 아니잖아요. 좋은 곳에서 꼭 사랑하고 싶은 거예요. 사랑하고 싶다. 이 사랑은 애욕이라 해서 여기는 반드시 남녀의 사랑이 포함됩니다. 여러분 마음을 자세히 보라고요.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고요. 이런 마음. 그 다음에 여러분 마음속을 한번 자세히 보자고. 아, 사랑 마음은 돼요. 또 잠도 자야지. 이렇게 자고 싶다. 이런 마음도 여러분. 그래서 이게 이제 수면욕이라 그래요. 누구나 여러분들이 일정한 시간이 되면 아이고 나 잠자고 싶어 이런 마음이 실제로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세히 또 들여다보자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 마음에는 이렇게 재물을 가지고 싶다. 재산을 가지고 싶다. 재물을 가지고 싶다. 이런 마음이 있다. 이걸 재물욕이라 그래요.
여러분 마음속을 잘 보지 못하면 어떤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좀 줄일 수가 있는지, 어떤 부분은 좀 더 내가 진짜 지나치게 욕심이 많구나 이런 거를 체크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보자고. 재물만. 여러분들은 이름을 더럽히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있어요. 더럽히고 싶지 않다. 이걸 뭐라냐, 명예욕이라 그래요. 그 다음에 여러분 마음속을 또 보시라고. 이름을 날리고 싶다. 이런 마음도 있습니다. 알리고 싶다. 이거는 이제 명성욕이라고 그래요. 그 다음에 여러분 마음속을 또 들여다보시라. 무슨 마음이 있는가 보면 영향력을 많이 미치고 싶다 하는 게 있어요. 영향을 널리 미치고 싶다. 이게 영향력욕이나 보통 이 권력 이런 게 그런 것입니다. 영향력욕. 이게 이제 보통 권력이라고 해서 권력욕이라고 그래요. 그 다음 여러분 마음속을 좀 더 들여다볼까요? 자기 의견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. 의견을 표현하고 싶다. 이거는 견해욕이라 그래요. 그 다음에 여러분 마음속 더 들어가 볼까요? 무엇이든지 알고 싶어 하는 지식욕도 있어요. 알고 싶다. 네, 지식욕이라. 그 다음에 여러분 마음은 더 들어가서 보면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욕심이 있어요. 예, 인정받고 싶다. 인정욕이라고 그래요. 자, 그 다음에 더 들어가 볼까요? 예, 인정만 받고 싶은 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오래 살고 싶다. 오래 살고 싶다. 이는 수명욕이라고 그래요. 그 다음에 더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세요. 오래 사는데 뭐 건강하게 살고 싶다. 건강하게 살고 싶다. 이 건강에 대한 욕 바라는 마음이죠. 자, 그 다음에 더 들어가 볼까요? 용모가 좀 더 남보다 잘생기고 준수하고 싶다. 이게 용모가 잘생기고 싶다.
예, 이게 용모욕이라 그러고요. 그 다음에 더 들어가서 여러분 보십시오. 또 여러분들은 용모만 잘생겨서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경험을 쌓고 싶은 거예요. 경험을 쌓고 싶다. 이 경험을 쌓고 싶는 이게 경험욕이라 그러는데 보통 취미생활 이런 거 다 경험에 해당. 자, 자기 마음을 이렇게 쭉 들여다보면 수없이 하고 싶다는 마음, 이걸 이제 바라는 마음이에요. 바라는 마음. 이걸 여러분들이 바랄 욕, 마음심, 이걸 욕심이라 그래요. 이걸 탐심이라 그러고. 자, 요걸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자. 자, 사람마다 좀 달라요. 어떤 분들은 아이고 뭐 아무데나 살면 어때? 행복한 거 하면 되지. 이렇게 해서 좋은 곳에 살고 싶다는 이런 욕심은, 이걸 바라는 거는 좀 더 남들보다 약한 사람들. 어떤 사람은 그 돈 그거 뭐 쓸 만큼 있으면 되지 뭘 그 돈을 가지고 그걸 샀냐 하고, 재물에 대한 욕심은 사실은 비중이 적은데 그 대신에 자기 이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더럽힐까 봐 명예욕은 강한 분이 있고, 그게 이걸 체크를 해봐야 돼. 어떤 부분이 자기가 약하고 쉽게 해결할 수 있는지. 여기서 제일 약한 거는 쉽게 해결이 될 거 아니에요. 왜? 바라는 마음이 적으니까. 왜 이걸 살피라 하느냐 하면, 자기가 예를 들어서 나는 돈 10원이라도 손해보면 뭐 못 견딘다는 사람이 있다니까요. 다른 거는 몰라도 나는 돈은 10원도 나는 손해보고 싶지 않다. 이런 분이라면 만약에 돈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착오가 생기거나 하면 밤잠을 못 자. 뭐 화가 나. 왜 제가 오늘 자기 속을 이렇게 들여다보라냐면, 이 바라는 마음은 바라는 걸로 안 끝나고 잘 보라고. 바라는 대로 안 되면 어떻게 되냐? 바라는 대로 안 된다. 바라는 대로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? 화가 난다. 화가 난다. 화가 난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욕심을 줄이라 하냐면, 그러면 화가 줄어들거든요. 욕심을 내려놔라 하면, 욕심을 내려놓으면 여러분 화가 안 생겨요. 그럼 뭐 편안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말을 하는 거야. 그 다음에 자기가 편안할 때는 객관적으로 잘 보여요. 그러니까 뭐 판단하기가 쉬워요.
욕심이 딱 들었을 때는 안 보인다니까. 다른 사람한테 물으면 아유 어떻게 그 자리를 계약을 했냐. 상식으로 생각해도 그건 되는 데가 아닌데 금방 아느냐. 다른 사람들은 금방 아는데 자기는 지금 왜 꼭 그걸 하고 싶다는 마음이 강하다 보니까 아이고 가게가 하나 나왔다니까 덜컥 계약을 해버린다고. 왜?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강하니까. 그래서 자기 속을 들여다보라. 나는 어떤 부분이 더 강하게 작용하고 있는가? 어떤 부분은 좀 더 약한가? 근데 강한 부분을 만약에 건드린다. 그러면 별거 아닌 일 같아도 그 사람한테는 엄청 중요한 일이라서 화가 더 많이 난다. 그럼 자기는 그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옆에 사람은 아, 별거 아니라고 가지고 더럽게 화를 내네 이렇게 한다면 왜? 사실은 그 사람한테는 그게 엄청 중요한 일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각자 이거 들여다보고 그래서 자기 자신도 이렇게 써보고 그 다음에 부부간에도 서로 나누어 보라고. 아, 어떤 부분이 자기는 이거를 이제 표시를 할 때 상, 중, 하 이렇게 표시를 하라고. 그러면 부부간에 서로 나누어 보면 참 좋습니다. 그래 붙여놓으면 아, 우리 남편은 어떤 부분은 정말 못 견디하는구나. 그럼 그 부분은 내가 좀 신경을 안 건드리게 조심해주고. 예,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자기 자신을 들여다본다는 게 그렇게 해서 중요한 거예요. 내 자신을 알아야 내 자신 속에 어떤 마음을 내가 조절할 수가 있다. 그래서 뭐 자기 마음이 수없이 많을 거예요. 내가 14가지 정도 이렇게만 표현을 해놨는데 자기 자신을 한번 들어보시라고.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은 곳에 살고 싶다 이런 사람은 어디 가도 계속 땅을 보면서 <laughs> 나중에 저 집 짓고 살아야지 이런 마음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. 여행을 해도 그런 데 신경이 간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속을 들여다보면 상대방, 특히 가족, 자녀들 마음속에 특히 어떤 부분이 바라는 마음이 강한지 체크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. 이 바라는 마음을 알아놔야지 내가 옆에서도 도울 수 있고 또 자기 자신도 여기서 약한 부분 그거부터 먼저 해결을 쫙 하라고. 쉽다고. 그게 욕심이 줄어드는 게 쉬워지는 거예요.